미국의 닉슨 대통령의 특별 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미국 의회 역사상 가장 감동 깊었던 연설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국회의사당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연설을 합니다. 저명한 사람들, 그리고 많이 알려진 사람들, 그들이 감명 깊은 연설들을 많이 했지요. 그런데 가장 미 의회 역사상 감명 깊었던 연설은 이 사람은 다름 아닌 한 여인의 연설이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로 마더 테레사입니다. 테레사 수녀가 이제 미국 국회에 초청을 받아서 이 국회의사당에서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연설 도중에 박수들을 참 많이 쳐주고 호응을 해주는 게 이들의 특징이지요. 이 마더 테레사가 열심으로 그들에게 이제 연설을 했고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연설이 딱 끝났을 때 아무도 박수를 치지 않는 겁니다. 연설이 딱 끝났는데 적막감만 쫙 흐릅니다. 쥐죽은 듯 조용합니다. 어느 누구 하나 숨소리도 내지 못하는 거예요. 바로 마더 테레사의 그 연설에 감동을 받아서 말은커녕 박수조차 잠시나마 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녀의 연설의 내용은, 주 내용은 섬김이었고, 마지막 이 여인이 그녀가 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던 건 특별히 그들에게 던진 이 한마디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오직 섬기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다스릴 자격이 있습니다. 오직 섬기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다스릴 자격이 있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내가 지위가 있으면 다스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배웠으면, 내가 힘이 있으면, 내가 능력이 있으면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테레사 수녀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섬기는 사람만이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곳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다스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과연 섬김의 삶을 살았는가? 저 마더 테레사가 평생을 그 인도에서 사람들을 섬기며 살은 것처럼 나도 그렇게 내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정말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많이 행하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시키고 군림할 수 있으면 그 삶이 성공한 삶이고 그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위가 높아졌습니다. 내가 사장이 됐습니다. 내가 리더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 한마디면 사람들이 다 꼼짝 못하고 내 한마디면 다 이루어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고 이러면 세상에서는 아, 저 사람 성공했다. 아, 저 사람 행복하겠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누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시키고 내가 위에 있고 그러면 그 인생이 정말 성공한 인생이요 행복한 인생이겠습니까? 반대로 그렇지 못해서 내가 다른 사람 앞에 높이 서지 못하고 군림하지 못하고 힘이 없고 권력이 없으면 우리는 정말 실패한 삶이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있었던 사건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지나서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시게 되는데 그 동안에 제자들이 길에서 서로 토론하고 그리고 서로 때로는 말싸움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도대체 뭘 가지고 저렇게 할까? 나중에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이 도대체 길에서 무엇을 가지고 그렇게 서로 토론하고 싸웠느냐? 그들이 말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 이들이 정말 토론한 내용은 진리가 무엇이냐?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위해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여러분, 그런 거를 가지고 서로 싸우고 토론한 게 아니라 이들이 토론한 내용은 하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들이 34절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이들이 토론한 거는요, 누가 크냐라는 거였습니다. 이 크냐라는 말은 최상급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 우리 중에서 제일 크냐라고 싸웠던 거예요.
이 크다라는 말은 높다, 지위가 높다, 이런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들은 자, 우리 중에 누가 지위가 제일 높은가를 가지고 싸웠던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이전에 변화산 사건 때도 주님께서 이 세 사람만 데리고 갔으니, 야, 봐라, 주님이 우리만 데리고 가잖아. 우리가 제일 커. 아마 그 셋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서로 자기가 크다고 했을 겁니다. 높다고 했을 거예요. 베드로는 내가 제일 높다. 요한은 주님이 제일 사랑하는 게 나다. 내가 더 높다. 서로 그것 가지고 싸웠을 것이고, 아마 나머지 제자들은 너희만 예수님 따라갔다고 너희만 높냐? 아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라고 하고 아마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으로 싸웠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정말 이렇게 토론하고 싸운 이 내용을 보면 일반 유대인들이 이것을 가지고 서로 싸우고 토론했다면 옳은 거는 아니지만 이해는 될 수 있습니다. 잘 모르니까. 근데 이들은 누구였는지 아세요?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3년여 동안을 먹이고 재우고 가르치고 함께했던 예수님의 최측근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사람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던 하늘나라의 놀라운 비밀까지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권능도 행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권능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라는 그 비밀스러운 사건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그 주님의 최측근들인 이들이 지금 주님 옆에서 우리가 근데 누가 서열 1위냐를 가지고 싸웠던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전의 사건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가 주님을 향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주님께 칭찬을 받지요. 그럼 곧이어서 그는 주님 십자가를 지시면 안 됩니다라고 했다가 주님으로부터 이 사탄의 자식아라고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듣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또한 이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려면 면류관을 가지고 따르는 게 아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처럼 너희도 나처럼 십자가를 지는 길을 가야 될 것이다 라고 이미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본문 앞에서도 이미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내가 죽을 것이다. 고난당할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그들 앞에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이루실 나라는 이 땅의 땅이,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땅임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아이의 귀신을 내어 쫓아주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고 보화도 아니요 믿음임을, 믿음만이 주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음을 그들에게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주님께서는 이들에게 무엇을 추구하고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추구하는 건 뭐였느냐? 누가 첫째일까? 누가 더 클까? 우리가 누가 제일 높은 자리를 차지할까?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를 전복시키시고 예루살렘 이스라엘 들어가셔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이제 그 옆에서 누가 가장 높은 자리들을 차지할 수 있을까? 이들의 관심은 오로지 거기에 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이 제자들의 모습 얼마나 치졸합니까? 얼마나 유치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돌이켜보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주님을 가장 옆에서 섬긴다 하면서도 여전히 세속적인 것을 벗어나지 못해서 어떻게 하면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할 수 있을까? 내 말 한마디면 다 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했듯이 오늘 우리도 이러한 삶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온 땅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회사에서도 점점 점점 지위가 높아짐에 따라서 점점 점점 내가 내 지위가 올라가서 다른 사람들 앞에 군림할 수 있는 것, 우리는 그것들을 목표로 삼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디 가든지 간에 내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이 내 말대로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힘과 권력을 가지려고 합니다. 정치권에서도 누가 실세다라는 것을 알고 실세에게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실세가 되려고 서로 암투를 벌이기도 합니다.
거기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친교 모임이든 어떤 모임이든 모임에 가면 늘 그렇습니다. 누가 더 나이가 많느냐, 누가 더 먼저 왔느냐, 이런 거를 가지고 언제나 누가 더 큰가 작은가 우리는 늘 그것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만 그렇습니까? 심지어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믿는다면서도 누가 크냐를 가지고 싸웠듯이 우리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교회조차에서도 누가 크냐를 가지고 우리도 싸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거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누가 먼저 우리 교회에 등록했느냐, 누가 먼저 임직했느냐, 우리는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누가 크냐를 비교하고 싶어 합니다. 여전히 주님을 믿는다 했지만 제자들이 그 마음을 못 버렸듯이 우리도 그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제자들과 같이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이 얼마나 비극으로 연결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성경에 있는 사울의 사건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골리앗을 죽이고 나자 사람들이 다윗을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들의 칭송의 대상이 누구였느냐? 그들의 왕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사울을 칭송했어요. 우리의 왕 사울 대단하다. 그런데 사울 왕도 어찌하지 못했던 그 골리앗을 다윗이 물리치고 나자 사람들이 노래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즉 사울이 죽인 사람이 1000명이면 다윗이 죽인 사람은 10,000명이다. 다윗을 높여버린 겁니다. 그러자 이 노래를 듣고 분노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입니다. 뭐야? 나보다 다윗이 높다고? 나보다 다윗을 더 칭송한다고? 나보다 다윗이 더 큰 사람이라고? 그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죽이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보다 큰 사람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내가 제일 큰 사람이어야 되는데, 내가 제일 높은 사람이어야 되는데, 나보다 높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다윗을 죽이려 했던 그 인생, 누구의 인생이 망가지고 맙니까? 사울의 인생이 망가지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 이처럼 높아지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크다라는 말은 높다, 지위가 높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모두 사람들의 이 본능, 욕망이 있는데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러면 안 되는데 직분을 지위로 생각합니다. 안수 집사보다 안수 집사가 높은 거고, 안수 집사보다 장로님이 높은 거고, 이거를 계급처럼 생각합니다. 다 사람의 욕망인 거예요. 여러분, 이 욕망의 끝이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선함을 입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와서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유혹이 뭐였느냐? 너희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너희가 이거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유혹해요. 그 다음에 인류가 흩어진 사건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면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까지 나아가자. 하나님이 계신 저 하늘까지 올라가 보자. 이 말은 하나님과 동등되는 데까지 가보자는 거였어요, 실은. 하나님이 그들을 쳐버리십니다. 인류를 흩어버리셨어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점점점 큰 존재가 되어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리까지 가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너의 삶의 주인이 되어라. 사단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이 이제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시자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35절에 보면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주님의 말씀은 누구든지 크고자 하느냐, 첫째가 되고자 하느냐, 그러면 마지막이 되어야 될 것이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끝이 될 것이고 그리고 섬기는 자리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교만해서 내가 이 땅을 다스리는 큰 사람인데 다 내 밑에 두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도리어 떨어져서 맨 끝에서 섬기는 사람이 될 것이다라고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끝이 되며라는 말은 가장 낮은 섬기는 종, 이것을 뜻하는 말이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 이 본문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느냐? 이 말은 너희가 첫째가 되고 싶으면 먼저 끝이 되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천국의 원리요 복음의 원리입니다. 세상에서는 언제나 첫째가 되라고 합니다. 크게라 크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 앞에 군림할 수 있는 자리에 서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섬기는 자리로 가라, 낮은 자리로 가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종의 형체를 가졌다라고 합니다. 즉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낮고 천한 인간이 되셔서 종이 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낮은 모습으로 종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도 종이 되셨는데 우리는 종을 부리는 주인의 자리로 올라가려 하면 여러분, 그게 맞겠습니까? 주님이 종 되신 것처럼 우리도 종의 자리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종끼리는 첫째, 둘째 싸울 게 없어요. 다 종입니다, 여러분. 종이 뭐 종이지 첫째, 둘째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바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의 원래 히브리식 이름은 사울입니다. 사울. 사울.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은 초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이 사울의 아버지가 아들을 낳게 되자 이 사랑하는 아들을 어떻게 어떤 사람이 되면 좋겠는가 고민하던 끝에, 아들아, 너는 우리 베냐민 지파의 조상이었던 저 사울처럼, 사울 왕처럼 높은 사람이 되어라. 많은 사람을 다스리고 많은 사람이 군림할 수 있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울 왕 같은 사람이 되어라 라는 의미로 그 아들의 이름을 사울이라고 지어줍니다. 그래서 사울의 이름도 여러분 구하다라는 뜻이에요. 구하는 대로 받아라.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어떤 인생을 살아갑니까? 바울은 그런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사울의 헬라식 이름입니다. 이 바울에게 두 이름이 있었던 거예요. 히브리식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헬라 이름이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우리 이름이 있고 일본 이름이 있듯이 두 이름이 두 가지였어요. 그런데 이 헬라식 이름이 바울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의 뜻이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낮은 자라는 뜻입니다. 낮은 자. 아버지는 높은 자가 되어가 살라고 사울 왕의 이름을 지어주었지만 바울은 평생을 하나님 앞에 낮은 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평생을 사울의 이름을 쓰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가 되었을 때 그는 그 뒤로는 바울의 이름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는 학식도 있었어요. 그는 좋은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뒷배경도 든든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이 군림하고 힘을 과시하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하나님 앞에 달수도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사람, 이 교회를 핍박한 가장 천하고 미천한 사람입니다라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는 삶으로 그는 살아갔습니다. 그럴 때 그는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 땅에 이룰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마태복음 11장 29절을 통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하십니다. 이 겸손함을 너희가 배워라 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구역장으로, 리더로, 아버지로, 시어머니로 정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섬김의 삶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으로 변화되지 못하는 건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큰 자가 되고 싶어 해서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주님이 주신 섬김의 자리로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아니 목회자들까지도 온통 가보면 다 누가 더 크냐를 가지고 거기에 관심을 갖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누가 더 크냐가 아니라 누가 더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거기에 우리의 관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섬기라고 주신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처럼 바울처럼 내가 만나는 어떤 사람이든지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든 그 사람이 부자든 그 사람이 병든 사람이든 아니면 건강한 사람이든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죄인이든 의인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우리의 주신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기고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섬김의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삼아서 이 땅이 어둡고 차갑고 버려진 곳들을 밝고 따뜻하고 아름다운 삶의 자리로 그것을 변화시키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 했지만 여전히 주님의 말씀대로가 아닌 내 마음대로 살아왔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큰 자가 되지 말고 섬기는 자, 작은 자, 낮은 자가 되라 하셨지만 우리는 못 들은 척 외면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낮아짐과 섬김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모든 사람들을 나보다 더 귀하게 여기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그 마음으로 내게 주신 삶의 자리는 내가 종으로 섬기는 자리임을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실속을 챙기는, 이기심을 챙기는 삶의 자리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섬겨 나갈 때 그 자리가 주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